국민들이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지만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그리고 일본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냉각수는 어디나 다 방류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압력 용기입니다. 이 원자로가 이렇게 있으면 물을 냉각시켜서 내보는 건 냉각수. 그런데 후쿠시마는 말이죠. 폭발을 해서 무너졌습니다. 무너진 오염수가 이 물을 타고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밑으로 바닥으로 다 내려오면서 벌써 이것은 고준위 폐기물입니다. 핵 폐기물입니다. 이렇게 핵 폐기물을 바다에 흘려도 된다. 이건 전 세계 역사상 있지 않았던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일본이 세계적 범죄를 감행하고 또 이것을 동조하고 박자를 맞추고 있는 윤석열 정부. 일본과 윤석열 정부는 세계인을 향해서 대한민국을 향해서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학, 과학 이야기하는데요. 윤석열 정부가 이야기하는 것은 가짜 과학입니다. 그것이 가짜 과학인 이유를 한 번 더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엔의 독성물질 인권특별보고관이 이야기했습니다. 일본이 오염수를 정화하기 위해 사용하는 기술은 방사성 삼중수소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지 않다. 이렇게 독성물질 인권특별보고관이 발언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도쿄전력 직원이 당시 폭발할 때 있었던 도쿄전력 직원이 도쿄전력은 이것을 희석해내거나 처리할 능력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도쿄전력을 설계했던 사람이 100년 이상 걸릴 일인데 이것이 괜찮다고 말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 라고 과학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일본이 이야기하는 것은 가짜 과학, 가짜 과학, 허위 과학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방류한 지 며칠이 지났는데요. 처음에 방류할 때는 오염수 1톤에 물 1200톤, 그러니까 바닷물 1200톤을 희석하더니 지금은 700톤을 희석하고 있다고 합니다. 농도물이 고무줄처럼 들쭉날쭉합니다. 이러니 일본을 믿을 수 있습니까? 믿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에 동조하는 윤석열 정부는 대통령 자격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1 플러스 1을 100이라고 말하는 사람들과는 싸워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1 플러스 1을 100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다는 겁니까? 뭘 알고 이야기하는 건지 아니면 마음대로 이야기하는 건지 그 가벼움에 경고합니다.